차일로입니다. 아반떼MD 11년식 마이키 클래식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자, 키 타입 차량이었고요. 버튼식 그리고 스마트 키로 변경되었습니다. 버튼. 자, 오토 도어 기능입니다. 차문을 닫고 차키가 멀어지면 15초 후에 잠깁니다. 자, 차문이 잠겼고요. 원격 시동은 잠긴 버튼 2초. 자, 시동 유지 시간은 15분이고요. 스마트키를 가까이 가면 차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자, 브레이크 밟으면 차량 시동 유지. 이상으로 아반떼 11년식 마이키 클래식 장착 시공이었습니다.